예, 받는 순간도 우리가 상당히 그 국민들을 화나게 하지만은 그것보다는 그 뒤에 태도입니다. 태도.
예.
빨리 잘못을 인정하고 부적절한 처신이 있었다. 음, 그건 분명히 우리가 집권한 지 얼마 돼서 우리가 부족해서 생긴 일이다.
예.
이렇게 좀, 아, 저기, 쿨하게, 어, 나가면은 사실 국민들 마음은 또 흔들려요.
예.
음. 그런데 오히려 적반하장이라고 덮어 씌우지 않습니까?
음.
함정에 덫에 걸린 거라며요. 음. 그러면 배우 이성균은 유흥업소 영업실장에 덫에 걸려서 결국 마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도 하게 된 건데 왜 포토라인에 세 번 세웁니까?
예. 예. 음. 예.
보호해줘야지. 덫에 걸렸는데.
어. 오히려 더 큰 덫에 걸린 거죠.
그렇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저기 뭐냐 그 자꾸 유흥업소 찾아오게 하려고 만든 덫인지 몰라도 그런 것들을 술술 흘리면서 이성균을 포토라인에 세 번 세워가지고 사회적 타, 저기 음.
음.
타살을 한 거라고 이게.
음.
같은 사건이에요. 어.
제가 볼 때는 덫이라는 표현이 이수정 교수가 썼는데 제가 한번 다른 방송에서 얘기했는데 덫에는 미끼가 있거든요.
예.
짐승들은 이 미끼를 먹지만 사람은 함부로 먹으면 안 돼요.
음. 아, 그 좋은 표현이네. 예.
예, 그래서 아, 그러니까 잘못 드신 거죠.
그거 다 쥐약이에요. 어.
이 디올백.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사실은 누구나 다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 영부인으로서 이런 것들을 처리하는 품격이 너무나 이제 국민들을 슬프게 한 것이고 또 분노하게 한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쯤이면 거기에 대한 질문에 응답해야 되는 건 정치인들이거든요.
예.
근데 한동훈 비대위원장부터 싹, 어, 전부 다 싹 입을 맞춰가지고 방탄한다.
음.
아, 참 이게 난 걱정돼요. 저렇게 해서 총선 어떻게 치르려고 저러지. 나는.
그러니까 공평성에 따져보면 저는 예를 들어서 어, 이재명 대표의 부인인 김혜경 씨의 법카 문제, 이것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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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제가 있다고 보는데 음. 물론 검찰의 수사도 과, 과잉인 측면도 있지만 막 병 몇 군데를 압수수색하고 물론 필요했으니까 했겠지만 음.
예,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거기는 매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의 법카 문제를 얘기해놓고 그냥 한 방에 삼백만 원짜리 디올백 문제는 왜 얘기를 안 하냐 이거죠.
음, 음. 아니, 그렇죠. 거기서 뭐, 뭐, 초밥 십 인분을 먹었다, 어?
예.
뭘 어쨌다, <clears throat> 또 뭐 샌드위치에 뭐 양념이 들어갔다나, 어쨌다나, 뭐, 이런 것까지 다 공개된 거 아니에요.
음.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법에 예외가 있으면 안 된다는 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에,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이건 뭡니까? 이 예외주의는 또 뭐고, 이 성역화는 뭐냐, 이게. 예?
제가 보니까 예. 용산이나 여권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런 컴플렉스가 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검사 출신들, 법조계 출신들은 음.
음.
사과를 하는 순간 음. 사과는 잘못했으니까 하는 거다.
음.
어? 사과를 하는 순간 어? 잘못했어?
음.
그럼 수사받아. 너 잘못 인정했잖아.
음.
이게 직렬로 연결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는 사과에서만 그쳐도 안 된다고 보는데 이건 당연히 조사해야 되는 건데 수사 조사를 해야 되는 건데 음.
그거는 어, 음.
기본적으로 사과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바로 전쟁의 논리입니다. 꼭 검찰의 논리가 아니에요.
음, 음,
전쟁하는 당사자들끼리 사과하는 법 봤습니까?
어,
아니, 전쟁이 벌어졌는데 오바를 했어. 그래가지고 음. 원래는 안 싸울 것 같았는데 갑자기 전투가 벌어졌어. 그러면 아, 이번 전투는 거기 몇 사람 죽었다는데 내가 잘못 발사한 하고 사과합니까?
음,
전쟁은 이기느냐 지느냐예요. 음. 승리가 목적인 상황에서는 이런 뭐 사과 해명 무슨 이런 식의 그 접근은 그 자체로 성립이 되고 설 자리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 저 논리는 정치를 하러 온 게 아니라 전쟁을 하러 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나오는 용어나 말마다 전부 증오의 언어로 정치를 써요. 그러니까 사과는 설 자리가 없어요.
예,
어, 그런데 정치는 져주기도 하고 사과도 하고 또 저기 뭐, 저, 전투에는 지고 전쟁에는 이긴다는 이런 게 이제 정치의 영역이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저 한동훈 식의 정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반정치주의, 그다음에 증오의 언어. 이 두 가지로 그 논리 구성이 되기 때문에 특히 야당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 내가 백이란 잘못을 하고 상대방은 십을 했어도 이거는 저기 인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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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저 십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음,
어, 이런 식으로 논리 구조와 문제 해결 방식과 사고 체계가 그렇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저거는 결국은 증오의 정치로 갈 수밖에 없는.
음, 예.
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또 토론에서 많이 얘기한 게 어, 중도층의 목소리들이 좀 나와야 된다. 이 중도층이라는 게 그냥 양쪽의 이슈에 어, 한 이슈의 양쪽의 입장의 중간 이게 아니라 어느 때는 이쪽일 수도 있고 어느 쪽은 이쪽일 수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중간 이 중도층 목소리를 많이 얘기했는데 그런 면에 봐서는 과거에 약간 극우적인 목소리들이 높았던 지금의 여당 지도자들에 비해서는 조금 더 개선된 모습이지만 어, 앞서 이제 사과나 이런 것들은 이제 거, 오랫동안 검사 생활만 해서 그 이미지로 받아들이는 건 여전히 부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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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인으로서 자질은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음. 그러니까 뭐 오늘 대담 중에도 본인이 정치 초년생이란 표현이 나왔어요.
예.
예, 그래서 정치에 경험도 없는 제가 국민의힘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 나왔다.
음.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스스로 인정을 했는데, 사실은 그 정치에 대한 어떤 경험이 없다 보니까 나오는 용어가 아까 제가 반정치라 그랬는데 국회의원 뭐 세비 그 중위소득 수준으로 삭감하자든가, 그 옛날에 민주노동당 시절에 의원 세비를 저 노동자들 최저임금에 맞췄고, 그다음에 정치개혁 법안에 이미 저 그 국회의원 세비를 사회 최저임금의 다섯 배를 넘지 않도록 법률 개정하다는 다 나왔습니다.
음. 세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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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한 번도 시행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다 절반론을 꺼낸 거거든요.
음.
사실은 이런 공약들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절반 이렇게 해버리면 굉장히 이게 반정치적이란 말이에요.
음. 음.
최저임금을 올려서 니들 세비도 올려. 뭔가 이렇게 논리가 있고 그걸 갖다 풀어가는 맥락이 있으면은 아, 그래서 이게 특권 내려놓기가 되는구나 이런 게 있는데 저런 방식은 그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정치 부정입니다. 어, 그래서 아마도 뭐 더 나올 거예요.
음.
국회의원 정원 축소도 나올 거고 계속 나올 겁니다.
음.
이제 반정치적인 어떤 대의정치를 인정 안 하는 사고방식.
이미 한 오십 명 정도 줄이자 얘기를 한 바가 있죠.
네. 있죠. 어.
그리고 검사들이 이 죄형 법정주의잖아요.
음.
그러니까 누군가 도덕적으로 또 우리 상식에 비춰봤을 때 잘못을 했지만, 어, 분명히 잘못이지만 형법에 그 죄가 구성돼 있지 않으면, 죄가 명시돼 있지 않으면 기소를 할 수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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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럼 무죄 이렇게 보는데 그런 시각이 강한 것 같아요.
음.
근데 정치 영역은 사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네. 없죠.
꼭 법으로만 재단할 수 없는 잘못과 그런 부분들이 많죠.
어. 네.
더 큰 잘못도 있을 수가 있고요. 예.
네. 아니 그래서 원래 맹자가 진나라에서 그 그때 법은 저 죽간에다가 쓸 수 없으니까 영원히 남기려고 가마솥에 새겼다고 쇠물을 벗어 그 주조를 했단 말이에요.
어.
그 가마솥을 진나라에서 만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탄식하면 이제 망했다.
음.
그런 식으로 법을 정하면은 정치가 없어진다.
어.
그게 맹자가 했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 법이라는 거는 법치라는 것은 뭐냐면은 최후 저 도구적 현실주의라 그래서 이건 수단으로서의 그 법이 중요하고 법으로 통치한다는 얘기지 이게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도구적 현실주의라 그래요.
예.
그러는데 지금 저기 그 법기술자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법이 권력이고 목적이자 그 가치예요.
음.
어, 이렇게 돼버렸는데 이런 걸 법가들이 옛날에 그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한비자가 얘기할 때 어, 법치가 망하는 이유는 두 가지라 그랬어요.
음. 예. 어.
민중에 대한 사랑이 결여돼 있거나, 둘째, 법이 복잡하고 어려워졌을 때다.
어. 음.
이 두 가지는 필히 망한다 그랬어요.
음.
그 경고대로 진나라가 삼십 년 만에 망한 거예요.
음.
근데 오늘날 한국 사회 법기술자, 특히 한동훈식의 이런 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이거는 법치라는 것이 목적이 된 법치, 지, 법지상주의 이래가지고 이건 뭐냐면은 법기술자만 권력을 잡는 법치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어, 내가 적용하는 방향대로, 내가 찾아낸 조문대로 그걸 통해 가지고 내가 기술적으로 구현하는 이게 이제 한비자의 법술지사는 그런 놈은 절대 저기 들여놓지 말라 그러는데 지금 그런 사람들만 들어와 가지고 이것도 법치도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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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명, 저 명확하게 따지면 금치예요. 돈 없는 사람은 법이 자기 편 아닙니다.
어. 예.
예, 난 그런 말이 불편해요.
음.
저런 법기술자들이 앞으로 설칠 때 그래서 셰익스피어의 그 희곡에 보면은 변호사들 다 죽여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부인 남편이 이혼 소송을 하는데 둘 다 개털되고 양쪽 변호사가 이제 다 챙겨 먹는.
어. 예. 변호사만 돈을 버는.
어, 그래서 이제 부인 남편이 다시 화해하면서 변호사들 다 죽이자 이런 말이 나와요.
어. 어.
주인과 대리인이 전복되는 거예요.
음.
법은 도구로서 저기 공복이고 통제받아야 되는데 저렇게 권력의 중심부에 와버리니까 자기들이 주인 행세되니까 이러니까 이제 그 저 이러다가 이제 법조인들 다 죽여버리자 뭐 이런 식의 그 어떤 그 반법의 감정이 그 그러니까 아니 셰익스피어가 그랬다니까.
음. 예. 음. 우리가 사이가 너무 이렇게 악마되면 안 되니까 죽여버리자 이런 단어는 쓰지 마시고. <laughs> 예. 아, 셰익스피어가, 예.
내가 그런 게 아니니까 셰익스피어가 그랬다고.
아, 영국에서 옛날에 셰익스피어가, 예.
어, 예, 삼백 년 전에 예, 한 얘기예요.
삼백 년 전에, 아, 예. 그렇죠.